이사야 사십오 장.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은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내 오른손을 잡고 민족들을 네게 굴복시키고 왕들을 무장해제시키겠다. 네 앞에 있는 성문을 활짝 열어줘서 성문들이 다시는 닫히지 않게 하겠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산들을 평평하게 밀어버리겠다. 내가 청동 성문들을 부수고 철 빗장들을 끊어버리겠다. 내가 어두운 곳에 감춰둔 보물과 비밀스러운 곳에 보관된 재물들을 내게 주면 내가 바로 내 이름으로 불러낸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내 종 야곱을 돕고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을 도우라고 내 이름을 불렀다. 그래서 네가 나를 알지 못했지만 내가 네게 칭호를 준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며 다른 신은 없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비록 네가 나를 알지 못하더라도 내가 네게 능력을 주어서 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사람들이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겠다. 나는 여호와이며 다른 신은 없다. 나는 빛도 지었고 어둠도 만들었으며 평화도 만들었고 재앙도 일으켰다. 나 여호와가 이 모든 일을 한다. 하늘아, 위에서부터 떨어뜨리라. 정의를 이슬처럼 내리게 하라. 땅이 입을 벌려 구원이 열매 맺고 정의가 싹트게 하라. 나 여호와가 이것을 창조했다. 아, 너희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바닥에 뒹구는 질그릇들 가운데 하나인 주제에 자기를 만드신 분과 다투는 자야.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무엇을 만드느냐 하고 묻겠느냐. 작품이 작가에게 이 사람은 도대체 손도 없느냐 하고 말하겠느냐. 아, 너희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자기 아버지에게 도대체 무엇을 낳았느냐 하고 말하거나 자기 어머니에게 도대체 무엇을 낳느라고 그 고생을 했느냐 하고 말하는 사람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곧 이스라엘을 만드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 자식의 일로 감히 내게 묻고 있느냐? 아니면 내 손으로 만든 작품에 대해 내게 명령하느냐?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인류를 창조한 것은 바로 나다. 내가 손수 하늘을 펼쳐냈고 모든 별들에게 명령했다. 내가 정의를 세우기 위해 고레스를 일으켰으니 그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겠다. 그가 내 성읍을 재건하고 포로된 내 백성을 해방시키겠지만 어떤 대가도 보상도 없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집트가 벌어들인 소득과 에디오피아가 벌어놓은 재물이 내게로 넘어오고 스바의 거인들이 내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이 내 뒤에서 터벅터벅 걸으며 사슬에 묶인 채 내게로 넘어올 것이다. 그들이 내 앞에서 절하고 빌면서 틀림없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 밖에 다른 누구도 없습니다. 그 밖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라고 말할 것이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께서는 참으로 숨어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상들을 만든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하고 모욕을 당할 것입니다. 모두 함께 창피해 줄행랑을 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영원할 것입니다. 주께서는 영원토록 결코 수치를 당하거나 모욕을 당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늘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님이신 분, 땅을 지어 만드신 분, 땅을 견고하게 하신 분, 땅을 황무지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사람이 살도록 지으신 분이 말씀하신다. 나는 여호와다. 나밖에 다른 이가 없다. 나는 어둠의 땅 어딘가에서 비밀스럽게 말하지 않는다. 나는 야곱의 자손에게 나를 찾아봤자 헛수고다라고 말하지 않았다. 나 여호와는 진실만 말하고 바른 것만 선포한다. 민족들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들아, 함께 모여오라. 나무로 만든 우상들을 갖고 다니며 구원해 주지도 않는 신들에게 기도하는 사람아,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지 드러내 이야기해보라. 함께 모여 의논해보라. 누가 이것을 오래전에 말해주었느냐? 누가 예전부터 이것을 일러주었느냐? 그것은 나, 바로 여호와가 아니냐. 나밖에 다른 신이 없으니 나는 정의를 세우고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나밖에는 아무도 없다. 내게 돌아와서 구원을 받으라. 너희 땅끝에 있는 모든 사람들아, 내가 하나님이니 나밖에는 아무도 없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한다. 내 입에서 모든 공의로운 말이 나갔으니 결코 번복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내게 무릎을 꿇을 것이고 모든 사람이 내게 자기 나라 방언으로 맹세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두고 여호와께만 정의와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에게 화를 내는 사람들은 모두 그에게로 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겠지만 이스라엘의 자손은 모두 여호와 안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고 자랑스러워할 것이다.